저희들이 중국 현지에서 생산할 때는 뭐 부득이하게 Made in China를 그 브랜드를 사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근데 막상 유턴을 하고 보니 저희들이 전혀 기대했던 사항은 아니었습니다만은 어, Made in Korea에 대한 어떤 프리미엄을 인정하는 분위기를 확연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중국 현지에서는 해외 법인으로서 또 독립적으로 경영이라든지 또 그런 리스크를 안고 가야 할 수밖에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국내에서는 여러 가지 그 친기업적인 그런 분위기로 또 중소기업을 지원하고자 하는 어떤 그런 정부의 의지 이런 것들이 어우러져서 어 저희들이 조기에 국내에 복귀해서 또 안착할 수 있는 그런 어 밑바탕이 된 걸로 생각됩니다.
국내로 복귀한 기업들이 정부의 지원을 받아 활발하게 사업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. 유턴을 희망하는 기업들은 서울 KOTRA 유턴기업 지원센터, 해외 무역관의 유턴기업 지원 데스크와 시도기업 유치과를 통해 종합적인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유턴은 사업이 원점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닙니다. 마라톤에서 반환점을 유턴해야지 결승점에 도달하듯이 유턴, 이제 성공으로 가는 과정입니다.